합니다. 베이배틀, 오늘도 베이배틀 합니다. 뚜뚜두.
지금 여기는 참가자가 모두 아홉 명인데요. 팽이를 소개하겠습니다. 일 번 레퀴엠 스프리건,
가세 나오는 엄청난 슈에베이죠. 다음 베이 저지먼트,
조커, 다음
초대차 클래스, 에어나이트.
그 다음은 잠깐만 팽이 더 줄게요.
그 다음은 유니언 아킬레스. 제가 똑같은 거예요. 잠깐만요, 한 개 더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베어이언트 루시퍼.
그럼 이 여덟, 여덟 명들이 배틀을 진행하겠습니다. 한 명씩 골라주세요.
잠깐만 칠게요.
네, 고르는 건 짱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이제 한 명이 남았는데 팽이가 더 이상 없습니다. 그러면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좋아, 이제 베이배틀 시작합니다. 먼저,
이제 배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상, 첫 번째 나와주세요.
첫 번째는 불, 골드메카 크로우와 삐뽀빠뿌빠 에프로스 삐뽀. 팽이는 아킬레스와 아킬레스와 에어나이트.
좋아, 시작합니다. Ready, set, three, two, one. 에어나이트 먼저 봐.
에어나이트 혼자 나가 떨어졌습니다. 그 아킬레스의 일 점.
일단 비보바보는 탈락입니다.
삐보바보 안녕히 계세요. 그럼 다음 라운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다음 라운드는
기사도 정신의 블랙나이트와 아이언맨입니다.
나, 내 베이가 어디 있지?
너는 레퀴엠 스프리건이잖아.
아, 맞다. 깜빡했지? 좋아, 배틀 이제 시작합니다.
경기를 시작합니다.
시작은 쓰리, 투, 원, go 시작!
아, 잘못했는데요, 제가.
이번엔 레퀴엠이 이길 것 같습니다. 레퀴엠 슬래시!
아킬레스 멈췄습니다. 아이언맨 탈락. 아, 잘못했습니다. 블랙나이트 탈락입니다.
아이언맨, 아이언맨도 올라갔습니다. 어, 블루맨 진짜.
그럼 다음 라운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음은 바바오.
샤크맨.
그리고 트윈 네메, 베이는 트윈 네메시스.
그리고 상대팀은 약한 베이지만 약 보지 마라.
샌디.
샌디의 라그나로크 배틀을 시작합니다.
좋아, 시작합니다. 좋아, 배틀 시작합니다. 쓰리, 투, 원, 고! 아, 아, 참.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 사이 팀 네메시스가 멈춰버렸습니다. 아, 그러면
샌디 올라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장, 잠깐 먼저. 다음 라운드.
아, 그럼 이제 남은 거는 아니 레거들 뿐이죠.
루시퍼. 이제 레고드의 배틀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아직 저드먼트 조커 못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이번, 이번에 루시퍼 대 저지먼트 조커. 사, 그리고 주인은 누구일까요?
루시퍼의 주인은
응? 까까라치!
크로우입니다. 저지먼 조커의 주인은
바로 접니다.
자, 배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내가 먼저게. 잠깐. 좋아, 배틀 시작합니다.
쓰리, 투, 원, 고.
투, 원, 고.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습니다.
잠깐만요, 저드먼트.
이건 무슨 상황인가요? 그럼 보송으로 다, 다음 라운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크, 크어가 갖고 있는 초대타 아킬레스의
다른 크로우가 갖고 있는 레퀴엠 스프리건입니다.
좋아, 시작, 시작 전에 잠깐 멈추겠습니다. 갑니다. Ready, set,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고.
싱겁게 달려가는 아킬레스, 레퀴엠 스프리건도 그 뒤 바짝 쫓고 있습니다.
네.
아킬레스가 중앙으로 갑니다. 거기서 공격! 아킬레스 공격할 수, 이길 수 있을까요? 아킬레스.
아킬레스가 쳤습니다.
야.
오늘 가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그럼 부스터 타고 날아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잠깐만요, 멈추겠습니다.
남은 녀석들은 네 명뿐입니다. 여기 네 명의 베이들은 다 여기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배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다, 다음 배틀. 저지먼트 조커 대.
토 루시퍼가 되겠습니다.
좋아, 이번엔 어떤 배틀 될까요? 봐주세요.
Ready, three, two, one.
쓰리,
시청이 가려고 싶어. 잠시만 드디어 퍼스트 피니시입니다.
바보인가?
이제 또 탈락자가 나타났군요. 안 돼! 내가 탈락하다니. 감독님 저 봐주세요. 안 돼! 좋아, 이제 세 개의 베이가 남았습니다.
아, 그럼 방금 아이언맨 싸웠기 때문에
이번에 샌디 대
크로우
시작 전에, 이제 시작하기 전에 잠깐 멈추겠습니다. 쓰리, 투, 원. 에키스피건 버틸 수 있을까요? 라그나로크 힘차게 부딪힙니다. 바깥쪽으로 셌을까요? 라그나로크 버스트!
무슨 일이고?
이번에 샌디 선수가 나가게 됩니다.
응, 그, 그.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Ready, set, 쓰리,
아, 한 번 샀습니다.
쓰리, 투, 원, go, 샷! 엄청난 배틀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가, 가째! 슈퍼 해야 돼요. 엄청난 배틀입니다, 이거! 우승입니다! 거의 다음 두 번째 배틀로 넘어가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샷! 어떤 배틀이 될까요? 레퀴엠 슬래시로 공격합니다. 스프리건.
자이언트 월!
레퀴엠 슬래시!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아, 스프리건 조금 더 왔습니다.
무승부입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 네, 다시 하십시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Ready, set, 쓰리, 투, 원. 엄청난 배틀이 펼쳐집니다.
근데 왜 같은 말만 하나요? 좀 지겹지도 않나요?
<laughs> 그러네요. 레퀴엠 슬래시입니다. 어, 스프리건 멈췄습니다.
루시퍼의 승리!
최종 라운드 진출권은 아이언맨.
아이언맨에게 결승 갔으니까 집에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 멈춰.
빠이빠이!
빠이빠이. 이제 귤 먹으러 가야겠다. 아이, 그래, 먹으러 가자.